오리가 주인인 아이 뒤를 쫄쫄쫄 따라다니고 있어. 너무 신기해서. 어머, 귀엽다. 멈춰요 또. 어머, 멈췄어. 또 멈출 줄도 압니다. 귀여워. 단오절 기념으로 지나가다가 쫑스를 샀어요. 이게 바로 집에서 직접 이렇게 만드셔서 익은 거를 만드셔서 바로 먹을 수 있는. 이게 대나무 잎으로 만든 건데 안에 우리나라 약간 약과 같이 들어있어요. 이게 보여드릴게요. 안에 이렇게 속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한 입 먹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대추가 안에 들어있습니다. 엄청 건강한 음식이죠. 우리나라 약밥 같아요, 약간. 그쵸? 중국에서의 저녁 밥상입니다. 전주랑 여브 마라샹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수박은 인기네 1년 빠빠이. 수박도 리치인가? 이것도 하나 사볼게요. 이게 그냥 봉지에다가 담고 싶은 대로 담으면 됩니다. 오, 따고! 신선하네요. 마구 담아요. 싸니까 이게 한국 가면 못 먹는, 먹을 수는 있지만 신선한 수입 제품이거든요. 여기는 국내산이라서 먹을 수 있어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컷. 그리고 여기 써신 너무 많이. <laughs> 잠깐. 이 정도는 먹자. 네, 이렇게 집에서 잘라서 맛있게 먹습니다. 수박도 이렇게 동료가 예쁘게 잘라줬어요. 완전 신선한 게 탱글탱글하게 맛있어요. 과일 채소 가게에 왔어요. 푸릇푸릇하고 신선한 과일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자두?
엄청 익었는데? 살구도 있고 복숭아도 있고 사과, 그리고 중국에만 있는 멜론, 참외 같은 건데 용과 패션 후르츠도 있어요. 이게 500g에 3.99. 그러면 한 600원 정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두리안도 있습니다. 두리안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팔고 있어요. 어휴, 벌레가. 집에 와서 과일을 먹어봅니다. 진짜 망고스틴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청도 복숭아. 진짜 가격이 너무 싸갖고 500g에 한 800원 정도예요. 이것도 500g에 한 2,000원 정도?